만천 토끼는 꽃날리기 표시가 부착된 적에게 무기로 십이 회 데미지를 입히면 꽃날리기 데미지가 부여됩니다. 때문에 연사 속도가 매우 빠르거나 탄도 개수가 매우 높은 무기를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구월 이십삼일 기준 만천 토끼가 너프가 됐습니다. 덩달아 포자도 소폭 너프를 당했는데요. 그래서 얼마나 약해졌는지 확인하기 위해 플레이해봤습니다. 영혼의 가호는 만천 날린 꽃이 필수이자 핵심입니다. 열두 번 공격해야 할 상황을 여섯 번으로 줄여주기 때문에 데미지 증가량이 급속도로 증가하고 Q스킬 꽃날리기로 적에게 하나하나 맞춰줄 필요가 없이 무기로 때리기만 해도 꽃날리기 표식에 붙어서 편의성 측면에서도 말할 것도 없습니다. 각성은 꽃날리기 기본 데미지를 늘리고 삼 레벨 달성 시 발동에 필요한 공격 횟수를 이 감소시켜주는 눈부신 꽃이 필수입니다. 그 외에는 만개한 꽃을 최소 한 번이라도 찍으면 나머지는 원하는 걸 찍어도 문제가 없습니다. 만개한 꽃을 찍으면 주변에 있는 적들도 한꺼번에 갈아버릴 수 있어서 체감이 많이 됩니다. 무기에 따라 다르지만 이어전목도 한 번이라도 찍어주면 부족한 탄창을 많이 완화시킬 수 있게 됩니다. 무기는 연사 속도가 빠른 무기와 탄도 개수가 많은 무기를 추천하며 샷건에서는 헤지호그를 추천하고 각인의 탄도 개수 삼이 붙은 일루전도 괜찮습니다. 연사 속도가 빠른 무기로는 레인보우와 메스가 좋습니다. 쌍자는 포자 각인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저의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좋은 하루 보내세요.